KBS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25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 올해 3살인 정호는 태어날 때부터 뇌에 물혹이 있었습니다. 물혹이 커지면서 뇌를 계속 압박하면 두통과 경련, 발작이 심해지고 지능에도 영향을 미쳐서 신체발달과 언어 학습에 장애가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급한 대로 작년에 레이저로 혹의 물을 뺐고 추가 수술이 가능할지 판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물혹 같은 빠진 그 공간이 생길 수 있는 또 뇌출혈이나 때는 방법이 이제 없고 수술은 더 위험해지고.
그런데 식당 일을 하며 혼자 정호를 돌보던 엄마가 지난해 갑상선암 진단으로 수술을 받았습니다. 생각보다 회복이 느려서 암의 전이가 의심되는 상황이지만 몸에 무리를 주는 편의점 새벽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생활비를 벌고 정호를 키우고 있습니다. 본인이 건강해야 하나뿐인 아들을 지킬 수 있다는 걸 엄마도 압니다. 하지만 지금으로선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쓰러져 정호를 지켜줄 사람이 없어지면 어쩌나 하는 걱정을 그저 하루하루 속으로 삼킬 뿐입니다.
저는 그 항암 치료 받고 이틀 후부터 아르바이트 했습니다. <laughs> 한 2, 3일 정도 일을 하고 나면 한 일주일 정도 쓰러져 누워 있습니다. 엄마한테는 자식이 우선이라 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어린이들에게 희망의 빛이 됩니다. ARS 060-700-1580, 060-700-1580, 한 통화에 3,000원으로 희망을 선물해주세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KBS 라디오와 친구를 맺으시면 정호에게 직접 희망의 메시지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KBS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이 캠페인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카카오톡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ARS 060-700-1580, 한 통화 3,000원입니다.